이제 옮기면서 막 약간 거리라든지 시간이 조금 멀어지지 않았을까. 네, 공부방 이전하시는군요. 공부방 이전 후 기존 학생들을 그대로 데려갈 수 있는 방법. 공부방을 다른 단지로 이전하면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 학생 학부모님들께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일단 네, 조금 이렇게 이제 명분이 필요하겠죠. 왜 옮기는가에 대한 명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고민을 제가 보기에 하신 거는 이제 옮기면서 막 약간 거리라든지 시간이 조금 멀어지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요 애들이 온전히 다 여기로 넘어오는데 약간의 어, 이런 장애 요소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이 질문을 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일 차적인 명분은, 그죠? 어, 좀 더 뭐 일단 기존의 것보다 뭔가 메리트를 소개해야 돼요. 예를 들어 좀 더 쾌적한 환경이 있는 곳으로 옮긴다라든지, 아니면 아, 이번에 저희가 이전하면서 우리가 학습 관리에 무슨 혁명 프로젝트가 시작된다든지, 그래서 기존의 서비스 받던 것보다는 훨씬 더 알찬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다라든지. 네, 그래서 이게 아이들이 뭐 오 분, 칠 분 더 시간을 가지고 간다 하더라도 그것을 상쇄할 수 있을 만큼의 메리트를 무엇으로 줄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것을 이슈로 만들어야 돼요. 이슈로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공부방을 이전하면서 작지만 우리 부모님들에게 우리 아이들이 공부할 학습 환경을 소개해드리는 작지만 아주 특별한 간담회를 한다라든지, 자, 그런 것을 통해서 뭐 한 분, 두 분, 뭐 예를 들어서 어머님들이 시간을 맞추기 힘들면 제가 시간을 맞추겠습니다라든지, 그래서 어머님들을 한 분 한 분 초대해서 시간을 내서 성의껏 설명을 드리고 그들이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안착하도록 하는, 그리고 또 오늘 이번에 우리가 공부한 게 간담회잖아요. 간담회 중에서 제가 누누이 얘기했잖아요. 일 대일 간담회가 정말 힘들지만 준비할 것도 많지만 이게 성과가 가장 좋을 수도 있다. 오히려 그 기존의 학부모님들과 한 시간 준비한 내용, 그 아이, 중요한 교육 정보와 함께 그 아이에게 포커싱 맞춰진 것을 제시하면서 그 어머님을 감동시켜서 오히려 거기서 소개가 일어날 수 있다. 자, 공부방뿐만 아니라 학원도 이게 이전하면은 이게, 어, 어떤 개원바를 다시 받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지금 시기가 뭐 전염병 사태로 그렇게 뭐 이렇게 좋은 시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왕 이전하기로 결심했다면 과연 이전에 공부방에서 이루어지던 시스템보다 지금 옮긴 데서의 시스템과 메리트를 무엇으로 줄 것인가.
그것이 학부모 입장에서 곰곰이 생각했을 때 상쇄할 만한가, 이거를 냉정하게 고민하면서 우리 어머님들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어떤 것을 제시할 것인가를 고민하면 그거에 대한 해법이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그거에 대한 또한 해결 능력을 원장님 안에 충분히 가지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생각을 정리해 내시기만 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